중국으로 일 년 장학생 가는 걸 신청을 했었어요. 사실 뭐 결과 나왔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. 진짜 막 손이 너무 벌벌벌 떨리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삼월 달에 중국으로 일 년 국비 장학생 가는 걸 신청을 했었어요. 사실 지금 코로나 상황이지만 붙으면 거의 무조건 가는 그런 프로그램이어가지고, 근데 제가 좀 오래 기다렸거든요. 이거를 발표를 <laughs> 사실 유월 달에 나기로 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. 계속 연기가 되고 연기가 되고 막 이래가지고 방금 진짜 방금 한 몇 분 전에 갑자기 그 담당 선생님이 어 지금 뭐 결과 나왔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확인을 했는데 <laughs> 붙어가지고 네, 제가 일 년 동안 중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. 지금 <laughs> 이 상황에. 음, 진짜 엄청 준비를 오래 했던 거였어가지고. 아니 진짜 처음에는 결과가 나왔다고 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결과를 확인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진짜 막 손이 너무 벌벌벌 떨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뭔가 이 시국에 가는 것도 걱정이 되기도 하고 뭔가 보자마자 갑자기 눈물이 찔끔 났어요. 진짜. 지금 너무 횡설, 횡설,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. 근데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게 일단은 다 무료, 무료여가지고 뭐 기숙사, 뭐 학비 이거를 학기로 쳐주는 건 아니고 단기 약간 어학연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한 달에 작지만 어쨌든 용돈도 조금씩 주고 그래서 부모님의 손을 많이 안 벌리고 갈 수 있는 곳이어서 이런 거 가면 돈도 진짜 많이 들고 그러니까는. 중국에 가서도 당연히 영상을 꾸준히 올릴 거고 한국에서 찍어놨던 것들도 아마 중국 가서도 조금씩은 계속 업로드가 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걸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. 중국 유학 가는 거 준비하는 과정을 조금씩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